네, 오늘은 마가복음 이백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어, 그들을 떠나 어, 달마누다 지방에 가셨죠. 어, 여기서 그들을 전도한 일도 없고 어, 또 그 고친 이거나 어, 표적 행한 일도 없고 어, 그들을 떠났다는 겁니다. 아, 예수님께서 어, 성령으로 복음적으로 역사를 하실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억지로 어, 강압적으로 우리 역사할 수 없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때로는 인류 가운데 나타나지 못하는 환난의 시기가 오고, 아, 때로는 복음 역사로서 나타나는 시기가 오고, 이런 모든 것들은 사실은 하나님 때문만 아닙니다. 아, 우리 인간의 반응이 그걸 만들어내는 겁니다. 어, 복음 시대를 만드는 방법, 아, 복음 지역이 되는 방법, 그것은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하지 못하고요. 우리가 받아들이면 복음 지역이 되는 것이고요. 복음의 시대가 되는 것입니다. 인간의 받아들임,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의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늘 역사를 하십니다. 원래부터. 하나님은 늘 역사를 하십니다. 역사 아니라는 이유는 하나님 책임이 아닙니다. 인간 책임, 인간 책임. 우리가 역사를 거부하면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 말합니다. 거부한 적이 없는데요. 표적주의가 거부 방법입니다. 표적주의가. 아, 우리가 인본주의가 그 방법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거부하지 않습니다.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역사하시는데 우리가 인본주의다, 표적주의다, 뭐 은사주의다, 뭐 율법주의다, 뭐 신비주의다, 뭐 이런 뭐, 아, 이 복음을 방해하는 많은 영적인 흐름들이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합니다. 하나님께서 드디어 이제 못하셔가지고 우리를 드디어 떠나는 것입니다. 문제는요, 하나님은 떠나신 다음에 달마누에 다시 오신 적이 없어요. 다음에. 그게 어려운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찾아오실 때 어떤 사람은 지옥 가죠. 아니, 그 사람 아직도 많이 남았는데 왜 지옥 갈까? 하나님께서는 또 가지지 않습니다. 우리 개신교 역사상, 신교 역사상 예루살렘에서 시작됐죠, 복음이. 지금 이스라엘 가면 하나님 믿기 어려워요. 네, 다 유대교예요. 시리아, 터키 다 지금 이슬람교예요. 그리스, 거기도 지금 이슬람권이 점령했습니다. 그리스, 동부 유럽도 이슬람권이. 지금 로마 카톨릭 점령했어요. 영국 성공회라든가 이 여러 가지 섞여서 믿기가 어려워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오실 때, 우리 인간이 내게 주어진 성령이 오실 때 그것을 잡아내지 못하면요, 기회는 잘 주어지지 않는데 우리를 떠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많이 생각되죠. 다음에 내가 또 믿음의 기회가 있지 않습니까? 믿음은 기회가 다음에 오질 않습니다. 믿음은 거의 단회적인 기회가 주어질 뿐입니다. 그래서 내게 역사하실 때 그걸 내가 잡는 겁니다. 내가 사람마다 보다 영적인 어떤 어, 그 하나님 배척하는 어떤 그런 데 빠질 수가 있죠. 그래서 참믿음이 전파될 때 그때 굉장히 긴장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요, 가짜가 없어야 되는데, 제가 만남교회를 갔을 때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만나게 되고 저는 그때 이제 이것 때문에 모든 걸 또 포기하게 되고 또 의미 없어 하죠. 왜? 하나님을 만나는 데 있어서는요, 건강도 중요하지 않거든요. 하나님의 건강이면 건강을 버릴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만나는데 재물이 무슨 필요가 있어요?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길 때 우리를 만나주시고, 또 만날 때 뭡니까? 다른 모든 것들도 무가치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느껴져요. 무가치하게. 왜요? 진짜 귀한 걸 만나기 때문에. 가장 귀한 거예요. 이 사람들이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영적인 어떤 정서적인 어떤 체계들이 있죠. 그 체계를 몽땅 버려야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게 가장 귀해야 되는데, 우리는 하나님 전에 와서 하나님 위에 뭘 찾지 않습니까? 얼마나 어리석어요. 아니, 건강이 귀해, 하나님의 귀해요. 아니, 형통이 귀해, 하나님의 귀해요. 뭐가 귀합니까? 하나님의 귀한데 이 귀한 예수님을 놓쳐버리고 떠나보는 겁니까? 모두 신앙생활 했겠죠. 바리새인들이 있으니까. 신앙은 있지만 하나님이 없는 것. 이게 법궤가 뺏긴 거와 똑같은 것입니다. 법궤를 하나님의 성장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는 신앙생활 얼마든지 가능해요. 근데 비참한 겁니다.
모든 걸 잃어버려도 온 세상 날 버려도 관계없어요. 하나님을 소유하면 우리는 모든 걸 얻은 것입니다. 남녀간도 사랑할 때 뭐예요? 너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뭐예요? 둘이 떠나잖아요. 항상 영화 보면. 왜? 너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우리가 계시면 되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도 돼요. 실력 없어도 되고요. 뭐 능력 없어도 돼요. 하나님만 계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실존, 이게 우리가 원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한다 그랬죠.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의 실존이에요. 근데 이걸 놓쳤다. 그러면 이제 어떤 신앙들 가져도 의미 없어요. 또 다른 신앙의 사조가 될 뿐이에요. 하나님 안 계시면. 사조가 바뀌어가지고 여러 가지 우리가 미혹이 미혹을 거슬릴 뿐이고요. 결국은 종착역은 뭐예요? 후회밖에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시냐 안 계시냐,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사십 년을 방황합니다. 어폐가 있어요. 모세는 아기 때부터 하나님을 안 사람이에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그 전에 모세가 하나님은 다른 하나님일까요? 아니에요. 같은 하나님이에요. 뭐가 다를까요? 그 하나님을 내가 만나는 건 다른 겁니다. 아는 것은 의미 없어요. 예수님 가셔도 성령님은 어딘지 역사하세요. 성령님 우주에 충만하세요. 하지만 이분을 놓치지 말았어야 됐어요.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또 예수님께서는 드디어 떠나가서 어떻습니까? 다시 배로 오르시고 건너편으로 가셨습니다. 다시는 안 오셨어요. 예수님은 드디어 떨어졌습니다. 예수님은 구원사역의 뭐예요? 메인이시죠. 우리를 구원시키는 메인인데 그걸 떠나셨어요. 뭐 때문에? 표적주의 때문에. 그깟 표적을 통한 체험과 그깟 표적을 통한 하나님의 응답과 표적을 통한 뭐예요? 은사와 이런 계시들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떠나가셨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것들이요.
아무 의미 없어요. 하나님 본체가 우리에게 나한테 오셔가지고 날 만나줘야 되는데 본인 껍데기만 하는 거예요. 껍데기만이에요. 껍데기 신앙, 껍데기 신앙. 본체가 우리에게 이 참신앙입니다. 본체가 나한테 말씀하시고 나한테 계시하시고 나에게 로고스로 나를 변화시켜 주시고 진리로 바뀌는 이 본체적인 작업들. 마태복음은 거듭나게 합니다. 본체예요. 누가복음은 구원받게 합니다. 본체입니다. 마가복음 영생을 누리게 합니다. 본체입니다. 요한복음은 복음을 전파하는 본체입니다. 성경이 껍데기는 갖고 있지 누구든지요. 다 소용없는 뭐예요? 그러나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거듭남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구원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영생이 일어나지 않아요. 뭐예요? 껍데기를 믿기 때문에. 성경은 다 갖고 있어요. 근데 거듭남이 일어나지 않아. 뭐예요? 잘못된 거예요. 구원이 일어나지 않아. 왜일까요? 예수님이 떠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일어나지 않아요. 성경도 암송하고 말씀도 배우고 그리고 찬송도 부르고 기도하는데 본질이 일어나지 않아요. 본질이. 신앙생활 열심히 하지만 본질이 일어나잖아요. 거듭나지 않습니다. 니고데모가 밤에 찾아왔죠. 예수님께서 거듭나야 하리라. 원래 원은 위로부터 난다. 위로부터. 거듭남도 미국된 잘못된 번역입니다. 일어나리라. 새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거듭남이에요. 이건 율법, 율법을 많이 정통한 사람이에요. 바리새인이에요. 그리고 관원입니다. 그리고 오래 믿어도 안 일어나. 왜 안 일어날까요? 오래 믿어도 신앙이 바로 안 가서 그래요. 수가성 여인이 예수를 믿어도 죄 가운데 살아갑니다. 근데 해결 못 줘요. 그 당시에 있는 이 뭐 세겜에 있는 그런 신앙으로서 예수님께서 오시니까 죄에서 해방되리라, 해방임이라는 구원을 선포된 거예요. 죄에서의 해방, 구원입니다. 본체가 일어나지 않았어요. 다 죄에 매어 살아갑니다. 거듭나지도 않습니다. 근데 기독교는 뭐예요? 기독교라고 전도하고 있는 거예요. 껍데기입니다. 읽어볼까요? 예수님이 떠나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계시지 않은 종교 껍데기. 우리가 미국이 위대하게 됐습니까? 그들은요, 그들은요, 신앙생활 잘하겠다고 뭐예요? 목숨을 걸고, 걸고 배를 탄 자들이에요. 오는 동안에 배에서 많이 죽습니다.
그리고 와서도 전염병으로 많이 죽어요. 그리고 처음에 기근과 고통으로 살아갑니다. 근데 그들이 위대합니까? 그들은 하나님만을 원했기 때문에. 인간의 목숨을 원하는 것도 아니에요. 건강을 원하는 것도 아니에요. 축복을 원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만을 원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날 청교도의 신앙의 기초가 되죠. 하나님만을 원하는 것, 이것이 신앙의 기초가 된 것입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비슷한 말입니다. 하나님 외에 어떤 것도 대등하지 않습니다. 체험신앙, 다만 체험을 더 좋아해요. 응답신앙, 응답을 더 좋아해요. 계시신앙, 하나님의 계시를 더 좋아해요. 하나님 본체를 사모하는 거예요. 본체를. 그래서 바르게 신앙생활 해가지고요, 영생의 길을 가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옛날처럼 똑같이 똑같이 역사하시는데, 제가 한번 어디 동탄인가 교회를 갔습니다. 아, 얼마나 교회 아름다운 거예요. 커피숍도 있고요. 의자도 싹 아름답고요. 세련되기가 그렇게 무섭어요. 기가 막혀요. 나도 가, 다니고 싶더라고요. 근데 하나님이 안 계시죠. 하나님이 안 계신 게 문제예요. 문제는. 그리고 그 목사님의 담임 목사님은 하나님께 말씀을 그가 마귀에게 쓰임받고 있다고 말씀하셨고요. 하나님이 안 계셔도 인간은 얼마든지 이 성경 가지고 기도 가지고 뭐예요? 모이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안 계시면 뭐예요? 정말 아무것도 아니에요. 제가 만나교회를 가기 전에 여러 교회들을 한번 간 적이 있죠. 순방한 적이 있죠. 그런데 깜짝 놀랍니다. 교회가 클수록 교회가 클수록 계시를 않습니다. 저한테 너무 충격 먹습니다. 영벌 받은 게 아니었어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다른 내 영적 감각으로서 희한했어요. 어떻게 부흥할수록 하면 안 계시느냐 했어요. 인간은 뭘 원하냐, 그 인간은 뭘 원하는 게 뭐냐는 거야. 인간을 원하는 게. 그깟 인간을 원하는 게 뭐예요? 그깟 평고침이에요. 그가 유창한 어떤 설교들이에요. 그가 유창한 어떤 간증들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을 끄는 거예요. 하나님 계시지 않았어요. 그, 거기에요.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리고 거꾸로 정말로 허름하고 하나님 계실 것 같지 않은 그런 마구간 같은 만남교회에 갔을 때 하나님을 저는 보게 됩니다. 물론 영으로죠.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원하지 않아요. 거짓말이에요. 그러면 교회는 다 부흥되어야 돼요. 진짜 참교회들이 하나님을 원치 않습니다. 뭘 원할까요? 다른 걸 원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떠나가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는요, 참 우리 마음이 간사합니다. 우리 마음은요, 다 자기를 원해요. 자기 뜻을 원하고 이게 떠나가고 하나님을 소원할 때 우리는 참 만족이 된 겁니다. 하나님 외에는 만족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비참한 자들이죠. 세상에 이렇게 좋은 길을 뒀으니요. 한 본체가 하셨는데, 예수님 하셨는데 놓쳤어요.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이 땅에서 우리를 찾아오시기도 하고요. 형 역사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 본체의 사람을 우리가 맞아들이고 거기서 꼬꾸라졌을 때 우리는 참 신앙인으로서 어떤 표적이 나타나는데, 그 증거가 나타나는데 그게 바로 뭡니까? 바로 진정된 평안함과 진정된 건강함과 그리고 죄를 짓지 않는 그런 의로운 삶이 바로 우리에게 증거로서 주어진 것입니다. 아시겠습니다.